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백구십오 일째고요. 수능 영단어 암기 시간입니다. 그 암기한 영단어를 예, 영작에 써먹어 봄으로써 그 기억을 오래 가도록 하는 그런 훈련이에요. 자, 일 번부터 차근차근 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리법이 여기 있다 그랬어요. 제 물 삼분의 일 컵을 더하고 그것을 다시 삼 분 동안 저어라. 그러고 나서 약 이십 분 동안 그것을 은근히 끓게 하라 그랬어요. 자, 세 문장으로 나눠져 있네요. 자, 조리법이 여기 있다. 현재 시제죠. 여기 있다 그랬어요. 여기에 뭐뭐가 있다 그러면 here, here is, 랄랄라 이렇게 가죠. 자, here's the 했으니까 여기는 예, 조리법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야, 오늘, 예, 오늘 학습한 단어죠. recipe. 그 다음에 add, 더해라 그랬죠. 자, 물 삼분의 일 컵, one third cup of water, 물 삼분의 일 컵을 더해라 돼 있죠. 그리고 어, 더하고 그리고 그것을 삼 분 동안 다시 저어라, 명령문이에요. 예, 그리고 저어라, 젓다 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예, 오늘 학습한 단어 stir 있었죠. Stir it again for three minutes 됐고요. 그리고 나서 and then, 예, 그리고 나서죠. 예, 약 이십 분 동안 그것을 은근히 끓게 하라, 끓게 하라 명령문이죠. 뭐뭐 하게 하다문 사역동사 let을 썼네요. Let it 동사 원형, 여기 동사 원형 자리죠. 끌, 끓다라는 단어가 들어가겠네요. 끓다, 은근히 끓다라는 단어 오늘 배웠죠. Simmer about twenty minutes. 예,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종합해서 적어보면 Here's the recipe. Add, add one third cup of water and 그것을 다시 저어라 그랬으니까 stir. Stir it again for three minutes and then let it, 예, 은근히 끓게 하라 그랬어요. 예, 은근히 끓다, simmer가 했었죠. About twenty minutes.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Here's the recipe. Add one third cup of water and stir it again for three minutes and then let it simmer about twenty minutes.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보겠습니다. 타이어가 펑크 나는 것은 운전의 주요 불편함 중에 하나이다. 뭐뭐 중에 하나이다. 현재 시제죠. 주어가 타이어가 펑크 나는 것 이렇게 돼 있어요.
어, 펑크 나는 것, 예, 여기가 주어 부분이죠. 예, 그리고 운전의 주요한 불편함, 불편함이란 단어를 알면 되고, 뭐 중에 하나이다 라는 표현. <clears throat> 자, 영문으로 보면은 지금 having a 뭐 해갖고 is 동사 부분이죠. 예, 여기가 주부인데요. 주부가 예, 타이어가 펑크 나는 것 그랬어요. 자, 이거를 having이라는 단어를 써가지고 having a 그랬으니까 여기는 예, 명사 펑크난 타이어가 나오면 되겠네요. 그래서 flat tire 오늘 배운 단어죠. Is one of the major, 여기는 <clears throat> 주요한 불편함, 예, 불편함이라는 단어, 이것도 오늘 배운 단어. <clears throat> Inconvenience, 요거 of driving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having a flat tire, 펑크난 타이어를 갖는 것. 요거는 is one of the major, 자, 불편함은 inconvenience인데 one of 랄랄라 그럴 때 뒤에는 복수명사가 오죠. 그래서 복수로 갑니다. 복수로 inconveniences of driving. 예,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Having a flat tire is one of the major inconveniences of driving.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매주 이 과정을 되풀이해라. 그러면 너는 그 결과에 놀랄 것이다. 자, 명령문 다음에 그러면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가죠. 그럴 때는 and를 쓰죠. 자, 되풀이해라 그랬어요. 명령문이에요. Repeat. 이 과정, 이 과정이라는 자리죠. 여기가 every week 매주니까. 과정은 process. And you will be 놀랄 것이다. 그랬어요. 미래 시제로 가고요. 놀랄 것이다니까. Will be 여기는 놀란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깜짝 놀란. Amazed 오늘 배운 단어죠. Amazed by the results. 예, 이렇게 적어보면 되겠습니다. Repeat this process every week and you will be amazed by the results. 이렇게 쓰면 되겠죠. Repeat this process every week and you will be amazed by the results. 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사 번 봅니다. 당신은 두피에 자양분을 주고 모낭의 맨 아랫부분을 보호함으로써 흰머리를 예방할 수 있다. 동사 부분을 찾아보면 예방할 수 있다, 뭐뭐 할 수 있다 라는 조동사 표현 들어가 있죠. 주어가 당신이죠. 크게 보면 당신은 예방할 수 있다. 흰머리를 이렇게 단어들을 배열하면 되겠네요. 자, 모낭이라는 단어를 알아야 되겠고, 자양분을 주다라는 이런 표현도 알아야 되겠고요. 두피라는 표현도 알아야 되겠고요.
예, 그러면 되겠죠. 자, 영문으로 보면 you can prevent. 그래서 you can prevent. 당신은 예방할 수 있다. 그랬으니까 여기는 어, 흰머리가 들어가야겠네요. 오늘 배웠죠? 흰머리, gray hair. 자, 어, 두피 자양분을 주고 모낭의 맨 아랫부분을 보호함으로써 그랬어요. 자, 뭐뭐 함으로써 by ing 이거 있죠. <clears throat> Your 어, 뭐 그랬어요. Your 뭐 그래서 여기 명사 자리죠. 뭐뭐 함으로써. 자, and 이렇게 P로 시작하는 단어가 있고 the base of your hair, base는 맨 밑부분이죠. 어, 모낭이 얘기가 들어가야 되네. 모낭, 예, hair follicle, 모낭이죠. follicle 오늘 배운 단어 follicle 여기 들어가면 되겠고요. 이거를 보호함으로써, 여기가 이제 보호하다는 단어 protecting으로 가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자양분을 줌으로써 그 그런 거나 마찬가지죠. 자양분을 줌으로써죠. 예, 두피다, 두피. Your 두피, 당신의 두피. 두피는 scalp. 이것도 오늘 배운 단어 scalp를 여기다 쓰면 되겠네요. 여기는 자양분을 주다라는 단어를 동명사로 만들어 가지고 by ing로 하면 되겠죠. 예, 자양분을 주다. 이것도 오늘 배운 단어 nourishing. 예, by nourishing your scalp and protecting the base of your hair follicles. 예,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you can prevent. 뭘 예방할 수 있다? 흰머리. 흰머리는 예, gray hair. Gray hair by nourishing your 그 여기는 이제 <clears throat> 그 두피, 예, scalp, scalp, and 여기 보호하다 이걸 by에 걸리게끔 해서 ing로 만들어야 되겠죠. Protecting the base of your hair follicle. 복수로 가면 좋겠습니다. Follicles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You can prevent gray hair by nourishing your scalp and protecting the base of your hair follicles. 예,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오늘 배운 단어들 예, 써먹어 보면서 예, 기억을 오래 가도록 합니다. 자, 오 번 볼게요. 자, 많은 개개인들이 온종일 멍하니 담배를 이용한다 그랬어요. 동사가 이용한다. 현재 시제죠. 주어는 많은 개개인들, 요거의 주어가 되겠고요. 자, 담배가 이게 이제 목적어가 되죠. 예, 많은 개개인들이 이용한다 담배를, 이렇게 문장을 틀을 만들면 되겠네요. 자, 많은 개개인들이 이용한다. 개개인들, 예, 이미 배운 단어 individual, many니까 복수로 individuals, use, 담배, 담배가 여기 들어가면 되겠죠. 담배. 그리고 이제 throughout이라는 표현이 나온 거 보니까 온종일이라는 표현이 throughout the day, 이것도 오늘 배운 표현이죠. Throughout the day. 여기는 이제 담배가 들어가면 되죠. 담배는 tobacco가 있죠. 오늘 이것도 오늘 학습한 단어 tobacco. 자, 종합해서 적어보면 많은 개개인들, many individuals, many individuals use tobacco. 자, 멍하니란 단어를 예, 언급을 안 했네요. 여기가 지금 멍하니란 단어가 들어있다. 멍하니는 우리가 오늘 배운, 오늘 학습한 단어 absent-mindedly, absent-mindedly. 멍하니 하루 종일 읽으면 throughout the day, throughout the day 이렇게 하면 되죠. Many individuals use tobacco absent-mindedly throughout the day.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자, 오늘 학습한 단어들을 한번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Follicle 그러면 이제 모낭이란 뜻이죠. Hair follicle. <clears throat> Tobacco 담배죠. 담배 잎을 말린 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recipe 그러면 조리법, 요리법, 비결, 처방 이런 뜻을 갖죠. Flat tire 그러면 펑크난 타이어. 그 다음에 inconvenience 그러면 불편함. Amazed 그러면 깜짝 놀란. Gray hair 흰머리. 자, nourish 그러면 살찌게 하다, 뭐뭇에 자양분을 주다 이런 뜻이죠. <clears throat> Scalp 두피, 머리가죽. Absent-mindedly 멍하니 넋을 잃고 그 다음에 방심하여 이런 뜻이고요. Throughout the day 온종일, 하루종일 이런 뜻이죠. Stir 그러면 움직이다, 휘젓다, 자극하다, 동요, 충격 이런 명사로도 쓰이고요. 그 다음에 simmer 그러면 은근한 불에 끓이다예요. 부글부글 계속 끓이다, 졸이다, 끓다, 졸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꾸준하게 단어 암기를 하면서 어휘력을 쌓고, 예, 그 쌓인 어휘력을 바탕으로 독해력이 늘어나고, 예, 영어 공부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서 공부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